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번 다시 먹방을 도전해볼게요. 방금 전에 뭔가 제가 옆 화면을 봐서 못 봤어요. 자, 먼저 면부터 시원하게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
여기 보고 말해, 여기 보고.
엄청 맛있습니다. 네, 완전 맛있네요. 매워. 완전 맛있습니다. 잠깐만요. 제가 만든 팝잇입니다. 원래 이렇게 붙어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꽉 누르면 이게 못 눌러가지고 뺐습니다. 이번에 팝잇 해볼게요. 팝잇. 아주 좋죠. 이건 제가 타이레놀 뭐야, 감기 걸리면 제가 머리가 아프거든요. 타이레놀 그 약으로 만들었어요. 약 다 먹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신기하죠? 이렇게 가운데에 세모 그림이 있어서 그걸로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댓글입니다. 댓글 꾹꾹 꾹꾹 구독처럼 달아주세요. 빠이빠이. 안녕.